스무고개 한번 하자. 일단 사람인가요?
이거
사람이야.
사람이야?
아니, 엘프는 사람이 아니구나.
그러면 동성끼리인가요?
성별을 뭐라 말할 수 없어요.
바이널인가?
기본적인 겉의 외형은 여자예요.
아, 그러면 후타나리네.
Roll it up, we gon' burn it down.
어제는 단투님의 그림을
어?
어?
볼 수 있었는데 오늘은 루즈나님 그림을 볼 수 있을까요?
이거 그림 그려주면 재미가 없을 것 같은데.
근데 마비노기도 둘째가라면 서러울 정도의 그 쌀을 캐는 사람이 많다고 들었는데.
루즈나님도 던파하실래요? 지금 하면 레바가 팬이다.
나는 그 쌀을 사는 사람인가 그러면?
아, 소비자였네.
<laughs> 저는 돈을 이제 마비노기에서 이제 커미션 해가지고 열심히 용돈을 모으고 있죠.
지금 교역하면서 방송 듣고 있는데 방송 너무 재밌네요. 그러므로 레바님도 마비노기 하죠?
근데 이상한 거 많이 시켜요, 저한테.
할 수 있을 거예요.
어디까지 가능하신가요? 이래서 아, 저는 미성년자 야한 거랑 고어는 받지 않습니다. 이랬거든요. 그럼 휴 다행이다 하면서 진짜 이상한 거 시키는 거야.
뭘 시켰는데?
아, 누가 말하는 게 좋을까?
아니 이게
그러면 카테고리 말해봐. 뭘 어떤 그림을 그렸어?
일단 네, 진짜 충격적인 그림이었어요.
안 돼, 그 단어로 안 돼. 그 사람 사회적으로 죽어.
진짜 충격적이고 돈을 계속 더 부를 수밖에 없는.
그러니까
뭘까? 존나 궁금하네 이쯤 돼.
아이,
나도 괴상한 거 좀 많이 그려봤거든 그래도.
되게 은밀하게 다가오는 거야.
그러니까
다가오더니 나 그림 좀 그려줄래? 이러거든.
길드원끼리 한번 이제 얼굴을 보게 됐어요. 그 아는 사이인데 그 중에서 술도 아예 안 드시고 완전 이제 정장 입고서.
아니 누군지 알겠다. 그냥 뭘 요청했냐고.
안 돼, 그걸 말할 순 없어.
아니 네가 신상을 지금 하나하나 말하고 있는데 그
아니 진짜 세상 다 그 아니 나 말로 말 못하게.
종이 없나? <laughs> 종이로 좀.
근데 미안한데
어느 정도길래 그래? 19금은 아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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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9금이고 그게 충격적임.
그러면 스무고개 한번 하자. 일단 사람인가요?
이거
사람이야.
사람이야?
아니 엘프는 사람이 아니구나.
그러면 동성끼리인가요?
성별을 뭐라 말할 수 없어요.
바이널인가?
기본적인 겉의 외형은 여자예요.
아, 그러면 후타나리네.
맞아요.
오케이.
거기서 끝.
<laughs> 그 다음.
후타나리고
아, 안 돼. 그 거기서 더 설명하면 안 돼.
그러면 어떤 행동을 하는 걸 하나?
아,
아 그게 진짜
한 명, 아,
그게 히트야?
<laughs> 아
그러면 후타나리가 뭘 해야지 충격적일까?
후타나리인데 두 명이고.
두 명이에요.
그렇게 충격적인 거 아닐 것 같은데. 그러면 일단은 정리하자면 후타나리 두 명을 요청하셨고 둘 다 대체 얼마를 받았길래 그걸 그렸어 근데?
근데 이제 내가 이제 돈을 일단 안 받고 생각해보겠다고 스케치 그리다가 이제 잠수 탔어.
다 있었어.
<laughs> 도망쳤구나.
<laughs> 근데 그리긴 해야 돼 언젠간.
그 사람 왜? 하기로 했으니까?
친한 사람이 되었으니까. 그거는 자료조차도 일본에서 없어서 레퍼런스랄 게 없는 되게.
이러는 거야. 어.
그래서 박쥐가 어떻게 해서 찾아줬어.
뭘까?
근데 나는 그런 거는
<laughs>
아,
<laughs>
그거부터가 호러다. <laughs>
<laughs> 박쥐가 흥미로워하면서 도왔어.
아니 내가 이제 이 구도를 도저히 아예 뭐 안 되니까 작가들이 있는 단톡방에다가 이 구도를 어떻게 그리면 좋냐 해서 <coughs> 작가들이 막 머리를 싸매면서 구도를
녀석이 나온다고?
무슨 퀴즈쇼 풀듯이 퍼즐 뭔지 알아?
짜다가 이제 그 중에 박쥐가 유사한 거 찾았다 이러면서 보여줬는데 그 자료조차도 충격적이고 막.
<laughs> 지옥이다 이거.
<laughs>
부탁이.
<laughs> 그래서 결국 안 그렸단 거 아니야 그냥.
스케치는 있어요.
나만 보여줄 수 있음?
저기 있을 거야.
여러분 제가 그러면 일단 보고 제가 따로 개인 방송에서 <laughs>
아 이거
노트북에 있어? 어디 보자.
일단 얘가 남자여야 돼. 그리고 얘가 여자야. 그리고 얘는 되게 괴로워야 돼. 이 남자 쪽에서. 그렇게 하고 목줄로 이렇게 이거는 그가 제시한 이런 느낌을 해야 돼.
기분 나쁘긴 하네요. <laughs> 근데 놀랍게도 저 구도는 박쥐가 존나 많이 그려봤어.
우리도 보여주라.
뭐 하는 사람이에요? 그 사람은? <laughs>
헐, 온 김에 그럼 그림 방송이라도 해볼래?
아, 좋아요.
아 진짜 그릴 수 있어?
네.
야 소리 작가의 그림 방송 한번 그려봐.
어디까지 그릴 수 있어요? 아까 그 커미션 마저 해도 돼요?
<laughs> 자, 우리 루즈나의 귀한 그림 쇼를 보시겠습니다.
제가 그림을 저는 생각보다 그림체가 되게 귀여워요. 아무도 관심이 없지만
오, 그러게 되게 귀엽잖아 그림이다.
약간 긴장되네. 이거 토크가 더 저한테는 긴장이 안 되는 것 같아. 아, 이거 뭐 부담스럽다.
어허,
이거 되게.
되게 어디서 본 버튜버처럼 생겼다.
아까 윤희님 닮았다 그랬어.
<laughs>
<laughs> 너 버튜버 많이 보지?
나 정도 많이 보는 건 아니지. <laughs> 왜?
<laughs> 선 긋는 게 존나 웃기네.
아니야.
생각보다 소녀스러운 그림을 좋아합니다.
그러게 되게 둥글둥글하고 괜찮다. 너 만화에 한 번도 이런 애 나온 적은 없잖아.
네. <laughs>
<laughs> 진짜 낙서용 모먼트임 이거.
그게 좀 웃긴 건데 이런 애가 안 나와요. 제 차기작 캐릭터 보여드릴까요? 차기작 캐릭터 존나 그림이래요.
비율이 딱 호연스러워요.
얘가 차기작 주인공이에요.
와, 너는 나름 그 주인공의 그 기준이 있구나.
아, 나 이 캐릭터 디자인 그만하고 싶어.
<laughs> 근데 고집하는 이유는 뭐임?
<laughs> 고집하는 게 아니고 뭐냐면은 그냥 잘하는 거 하기로 했어요.
아.
근데 안경 끼고 머리 색깔 까만 거만큼 음침한 거 표현하기가 쉽지 않아요.
<laughs> 어쩐지 이 새끼 만화보고 자꾸 자기 투영하다더니 <laughs>
내가 그리는 이승권.
그때 그냥 <laughs>
뭔지. <laughs> 여러분, 저건 목주름이 아니라 어릴 때 아토피 때문에 스테로이드 연고 때문에 착색된 거예요. <laughs>
나도 그래도 돼? 용기가 생겼어 저거 보니까. <laughs> <laughs>
아이고 빨리. 저나 원피스 극장판 빌런처럼 생김.
아니, 이건 태초예요.
소환사처럼 생김. 이거 뭐야? <laughs> 다행이다.
뭔 설정이야 이거.
그 민트색으로 빛나. 초딩이 작게 만든 존나 쌤이라고 적어줘.
이런 거지, 내가 생각하는 너의 이미지.
무섭네. 이번에 너가 그려볼래?
오케이.
개웃기네.
소장하고 싶으면 컨트롤 Z 누르면 돼.
<laughs> 됐어.
아, 그러니까 웃기게 말고 좀 잘생기게 그려줘?
응. 현실적으로.
현실적으로 하라면.
아니야.
<laughs>
잘생기게 그리라고.
소나 오토크가 아리마에.
약간 이렇게 그리니까 호의 그 호한테 찝적대는 대학생 선배 이렇게 생겼던 것 같은데?
그럼 형은 만화 캐릭터에서 그런 역할인 거야?
아니. <laughs>
오, 잘 그린다.
역시 우리 박정석 작가님.
<laughs> 왜 만족해요?
이거거든. 여러분도 카페 팬아트로 이런 느낌으로 올려주세요. 너무 극실사로 그리지 말고.
뒤에 박쥐도 그려줄까?
아니?
아, 이건 아니다. 이건 아니다.
왜?
우. 아, 이거 미화임.
아니 이거
이거 아님.
아니야.
우. 이거 아님. 이런 슬림 핏이 아님. 이게.
그래, 똑같구만.
약간 일자 핏. 자, 이게 처음 본 레바.
진하고 좋네.
와, 이제 현실 레바?
일단 웃상임.
<laughs> 웃상인데 씨발 왜?
옷상이면 좋은 거임.
무서운데?
근데 사람은 좋아 보여. 근데 너무 믿고 잘해주면 안 될 것 같아.
<laughs> 뭐 관상몸?
이런 사람들한테 마음을 쉽게 열어주고 돈 빌려주면 안 돼. 이런 관상 치는 사람한테.
난 안 빌려.
잠깐만. 여기서
씨, 뭐 31개거든.
아.
그리고 이런 거만 내 말 듣지 말라고.
뭐가 마음에 들어요, 레바님?
오른쪽은 일단 내가 아님.
이건 좀 닮은 것 같아요?
이건 개빡 무섭구만. <laughs> 뭐임 히로인임? 박지면 진짜 때려. <laughs> 뭐가지 꺾음. <laughs> 옷 씨발 존나 똑같네. 씨발 이 새끼 누구보다 박쥐한테 관심이 많구나.
입술이 좀
파여 그 골이 보일랑 말랑.
골이 보여야 돼.
크로노 비치 같잖아. 네.
나시
맞잖아. 바지는 폼 큰 걸로 골반을 가리기 위한.
그런 거였구나.
몰랐어? 체형을 숨기는 게 기본 그 얘들의 모토임.
아, 그러니까 그게 일자니까.
<laughs> 발작 왜 꼈냐고 씨발. 이거 알패스예요 이 새끼. <laughs> 저 씨발 와, 저 좆같다 너. 그러니까?
넌 박쥐라고 한 적이 없는데 왜?
골은 없는데 볼륨은 그렸잖아 이 새끼. 다행이다.
<laughs> 안도의 한숨 쉬었어. 안도의 한숨.
<laughs> 왜 알패스잖아.
나타났다 없어졌다.
아이고. 그러면 일단 오늘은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짜네. 방송 여기까지다 병신들아. 다들 안녕.